음, 이런 대접은 말이야. 내가 음, 저 천국이나 외국 어, 거기서는 있을 수도 아니 이거 일어날 수도 없는 일이야 이거. <laughs> 야, 신기하다. 재밌다 재밌어.
아유, 참, 이 사람이 미쳤나. 아까부터 천국 타령하더니 이젠 외국까지. <laughs>
그 내가 말이야 그 청나라 있을 때 말이야 그 외국도 가끔씩 놀러 가고 그랬었어. 아, 진짜야 이 사람아.
그럼 외국말이랑 청나라 말 다 할 줄 알겠네?
아, 당연하지 그럼. 그럼 먼저 청국말 很高兴认识您，请多关照，谢谢。 그리고 외국말 はじめまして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하, 그 정도는 나도 해. <laughs> 왔다냐 해. 나도 잘하냐 해. 남은 술 빨리 처마시고 가주시면 감사하겠다 해. 샤샤. 샤샤.
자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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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생긴 것처럼 진짜 웃기는 친구로구만. 그래, 내가 술값 많이 줄게. 얼마야 얼마면 되겠어?
하, 그럼 오십 냥.
오십 냥. 알았어, 그 봉사료 포함된 거지? 아, 내 옷이 아니구나 이게. 맞다. 야, 이거 저기 우리 아버지 이름으로 달아놔. 김상순 사또 알지?
뭐?
간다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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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딜 가 어딜 가.
왜 그래?
어? 어? 내 이럴 줄 알았어. 어? 돈도 없는 포졸 주제 기생집에 술을 마시러 와? 어? 너 오늘 잘 걸렸다. 너.
응?
너 너 내 주먹 맛 좀 봐라 한번.
아이씨, 진짜 이게 아닌데. 에이씨.
아, 이거 먹을 것도 안 갖고 오나 이거. 아, 참 죽겠네. 배고파.
사또 아들 어딨어? 얼른 나와!
어? 아, 누구세요? 지금 왜들 이러세요?
사또 아들이면 다야. 남의 딸 혼사길 망치라고 작정을 했나? 손목은 왜 잡아?
아, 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아니, 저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아니, 저 안 됩니다. 안 돼요. 아, 왜들 이러십니까? 네, 형 도망가세요. 도망가세요, 형님. 아니, 저 안 됩니다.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이러시면 안 돼요. 말로 하세요.
이거 뭐야?
진정하세요. 아니, 진정하십시오. 아니, 말로 하시라니까요. 아니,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러시면 안 돼요.
다들 생겼구만! 당신네들 누구요?
당신이 사또요? 당신 아들 똑바로 간수예요. 당신 아들 온 동네 처녀들 다 끌어안고 돌아다니는 거 알아요? 우리 딸 혼사길 망치면 당신 아들이 다 책임질 것이야?
아유, 아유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렇지 않아도 이놈을 갖다가 저 방에다 가둬놓고 제가 혼쭐을 지금 내주고 있는 중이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돌아가세요. 죄송합니다. 이놈아, 어, 어, 사과드려. 어? 어서! 이불 벗고!
아니, 아니 오포졸이 왜 거기서 나와? 어?
예, 저기 저기요, 저기.
아들아, 너 왜 밖에서 들어오는 거냐? 어? 옷은 어쩌고?
아, 예, 그게 아, 춥다.
손 똑바로 들어. 너는 너는 옷도 어떻어? 어? 옷 바로 입지 못해?
아이, 나도 입고 싶은데요. 여 도령이 저기 명월관에 갖다 저 내 옷 잡히고서 술을 그냥 있는 대로 막 다 먹어가지고서.
이놈아, 너 아직도 기생집 출입이냐? 어? 그 버릇 못 고치겠어?
아, 그게 아니라요. 아버지, 저 오포졸 옷 좀 찾아오게 명월관 좀 잠깐 다녀오면 안 될까요?
이거 이놈이 이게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. 에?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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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버지, 저 오포졸 옷 찾아가지고 올게요. 아버지, 저 오포졸 옷 찾으러 가요. 아싸, 금지령 풀렸어. 금지령 금지령 풀렸어. 아싸. 아, 진짜 진짜 가기만 해봐 죽었어 진짜. 아유 진짜.
사또 아들이 청난에서 유학을 하고 왔다고요?
중국말 외국말 못하는 게 없다던데 어떤 분이에요?
<laughs> 아니, 우리한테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기셨달까? <laughs>
강렬한 인상? 어떻게?
보면 알 거야. 특이해.
우리도 인사 좀 할게. 좀 모시고 오지 그랬어요.
도련님 오늘 여기 왔다 그러시던데?
네? 응? 그럴 리가요. 사또 아드님 오늘 안 오셨는데?
음, 이리 오너라.
어? 도련님 오셨어요?
어, 이거 또 만났네 그래요.
응? 저분이 사또님 아들이세요.
음. 어이 황진이. 우리 계속 식사들 하시게. 난 저 옷 좀 찾아오겠네.
네.
망했어, 망했어. 아우, 나 어디 숨지, 어디 숨지. 아씨.
어? 어이 황진이, 뭐 하시나?
예? 사람 잘못 보셨는데요. 저 황진이 아닌데요.
그럼 누군데?
어, 점순이요.
아, 점순이, 점순이.
예.
점순이 얼굴 한번 보자. 어, 왜 이렇게 힘이 세 이거? 얼굴 한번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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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점순이 맞는데요.
맞네, 점순이 맞네.
예. 아, 점순이 진짜 맞아요.
아니 이게 누구야? 황진이 아니야?
전 점순이라니까요.
아, 그러셔? 진짜 점순이구나. 어, 이게 누구야? 황진이 아니야?